이유 없이 주변이 갑자기 번쩍인다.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잠깐 그러다가 말겠지 싶을 수 있겠지만 번쩍임과 함께 갑자기 부유물이 생길 경우에는 즉시 안과로 가세요. 방치하시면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오 년차 안과전문의 김선영 원장입니다.
눈앞에 플래시가 터지듯이 밝아질 때가 있는데 그 눈에 큰 문제라도 있는 건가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우선 반짝반짝거리거나 굉장히 번개처럼 뻥뻥하고 확 밝아지거나 깜빡깜빡거리는 빛이 있을 때 그걸 섬광이라고 하는데요. 섬광은 지속시간에 따라서 이유가 다 다릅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일 초간 번쩍번쩍거리는 게 있으면서 갑자기 구름 같은 부유물이 커다랗게 보이거나 여러 개가 보이거나 할 때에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서 즉시 응급실 또는 가까운 안과에 가셔야 합니다. 응급실까지 가야 될 정도로 위험한 이유는 이십사 시간 내로도 충분히 실명까지 가능한 망막박리 때문인데요. 망막박리는 갑자기 반짝거리는 섬광도 나타날 수 있고요. 부유물도 나타날 수 있고, 만약에 갑자기 시야를 가리는 커튼처럼 이렇게 가린다든지 어, 아래서부터 이렇게 가려지는 시야가 나타난다 그러면 망막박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어, 그 즉시 안과 또는 응급실로 가셔야 하고요. 만약에 반짝거리는 증상만 있다 그러면 안과에 가셔서 검사를 해보셨을 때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유리체 박리라고 해서 유리체가 뒤쪽 망막에 붙어 있다가 이렇게 한 번은 떨어지게 되는 게 오십 대 때 한 번씩은 다 일어나게 되시는데요. 유리체가 수축하면서 망막에 붙어 있는 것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떨어질 때 예쁘게 딱 떨어지더라도 망막을 잠시라도 잡아 끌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망막이 살짝 들리면 그게 눈에서는 반짝거리는 전기 신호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반짝반짝 거리는 거에 굉장히 놀라서 병원에 가셨더니 아, 유리체 박리가 일어났고, 하지만 망막은 건강하게 잘 붙어 있다면 괜찮으실 수도 있는데요. 망막 박리인지 아니면 그냥 후유리체 박리인지는 사실 검사를 해보기 전까지는 모르니까 안과에 빨리 가셔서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그 반짝거리는 그 광시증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네. 섬광이 반짝거리는 것은 이제 일 초간 반짝거리다 말면은 유리체가 망막을 잡아당기는 그런 유리체, 후유리체 박리나 망막박리 아니면 망막이 찢어지거나 그런 망막 열공 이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서 안과에 가셔야 되고요. 그런데 만약에 반짝거리는 게 오 분에서 삼십 분까지 계속 지속이 된다. 이것은 눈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머리에 대한 문제일 수 있는데요. 우리가 편두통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편두통 전조 증상이라고 해서 시각적으로 반짝거리는 것이 오 분에서 삼십 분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서서히 반짝거리다가 삼십 분 지나서 저절로 사라지고, 그리고 사라지고 난 다음에 극심한 이제 두통이 오는 그런 편두통 전조 증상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과 눈에 대한 문제를 감별하는 방법은 만약에 반짝거림이 느껴졌을 때 그때 두 눈에 같이 있으면 편두통이고요. 한 눈만 있다 그러면은 눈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짝거리는 증상이 계속 보인다. 그런데 이렇게 가려도 보이고 이렇게 가려도 보인다 그러면 편두통 때문에 생기는 광시증일 가능성이 많고요. 만약에 한눈만 있다 그러면 그 망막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망막으로 가는 혈류장애가 있는 안구 편두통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구 편두통은 전혀 그 실제 편두통과는 완전히 다른 질환인데요. 눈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또는 수축을 해서 그렇게 갑자기 안 보이시는 경우도 한 삼십 분간 지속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도 이런 광시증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반드시 안과에 빨리 가셔가지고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한쪽이 갑자기 잘 안 보이는 증상이 지속된다 그러면 혈류장애가 있는 거고, 그런 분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망막 혈관이 폐쇄돼서 정말 시력이 떨어지는 그런 일이 많이들 발생하실 수 있는 전조 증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안구의 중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전조 증상이므로 꼭 안과에 가셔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편두통이 있으신 분들의 구십 퍼센트는 광과민증이라고 해서 햇볕을 보기가 너무 어렵고 밝은 빛을 보면 너무 눈이 아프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햇볕을 나가면 햇볕을 쳐다보기가 너무 어렵고 눈물이 나고 밝은 빛도 눈을 뜨기가 어려워서 정말 그것 때문에 삶의 고통이신 분들이 많고, 편두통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대부분이 그걸 또 겪고 계신데요. 이런 분들도 문제가 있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안구 건조증 때문에 각막이 매끄럽지 않고 상처가 있어서 그쪽에서 빛이 자꾸 반사가 돼서 번쩍번쩍거리고 어, 눈이 너무 많이 부시게 될 수 있는데, 그렇게 돼서 만약에 안구 건조증 치료를 하면 끝일 수 있지만 이분이 한번 그 번쩍거림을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았던 분들은 다음에 안구 건조증이 치료가 돼도 빛에 굉장히 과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빛을 받으면 삼 차 신경이라고 우리 눈에 각막에 있는 신경인데 그 신경이 과민해지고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각막이 깨끗해져도 이 통증을 더 크게 받아들여서 눈이 부시고 눈이 또 통증이 오는 아픈 그런 현상을 어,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 광시증을 예방하거나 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반짝반짝거리는 것은 안과에 빨리 가보시거나 어, 내 눈이 망막박리는 없는지 아니면 후유리체 박리나 편두통은 없는지 그런 질환들을 좀 원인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우리가 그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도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생체에서 블루 라이트 차단하는 것이 망막 색소인데요. 망막 색소를 더 진하고 두껍게 만드는 것이 루테인 지아잔틴입니다. 그래서 루테인 지아잔틴을 드시면 광과민증, 그래서 빛에 좀 민감해지는 눈을 좀 덜 민감하게 해준다는 논문이 있고요. 광과민증이 있다, 나는 햇볕이 너무 무섭고 빛에 너무 예민하다, 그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분들한테 맞는 이제 빛을 좀 차단하는 그런 안경을 쓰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광시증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위험해서 빨리 응급실을 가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특히나 망막박리라는 질환은 처음에는 반짝거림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때 빨리 가시는 게 중요한데 그 다음에는 이제 부유물이 많아지고 반짝거리는 게 이제 한두 개가 아니라 정말 수십 개가 늘어나게 되고 커튼 치듯이 갑자기 시야가 가려져 보이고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시야가 가려지기 전에 빨리 가는 것이 나중에 시력 예후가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환이 있을 땐 빨리 가셔야 하고요. 광시증이 있는데 오 분에서 삼십 분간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하는 경우에는 눈의 문제가 아니라 편두통 때문일 수도 있다는 점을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양쪽 눈이 다 그렇게 보인다 그러면 편두통이시고 이것은 두통이랑 동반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편두통은 별다른 치료 없이 저절로 좋아지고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